구십이 번 봐보겠습니다. 에이비씨 각 네모 안에서 어법에 맞는 표현을 골라 짝지은 것으로 가장 적절한 것. When you go to restaurant, 당신이 레스토랑으로 갔을 때 you're probably used to have having the waiter waitress to show you to a seat. 당신은 아마도 웨이터라든가 웨이트리스트가 당신에게 좌석을 보여주고 and take your order, 당신의 주문을 갖다가 받는 걸 갖다가 익숙할 겁니다. 자, 여기서 문제가 보시면 콤마가 나왔고 when이 나왔으니까 부사절 에이디로 됐을 거고, 자, probably 아마도란 뜻이고 있어도 없어도 부사죠. 그 다음에 be used to라는 거죠. 이 to라는 녀석이 전치사이면은 당연히 ing 형태가 나올 거고 이게 to부정사면은 동사 원형이 나오겠죠. 사람이 주어일 경우는 대부분 다 익숙하다는 단어가 맞겠죠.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이렇게처럼 having이 맞을 거고, 만약에 여기가 동사 원형이면 뜻이 뭐죠? 뭐뭇으로 사용되다라고 해석되니까 명사 안 되는 거야. 그러면 당신은 아마도 익숙하다는 거죠. 그러면 have가 여기서 또 몇 형식이었어? 오형식으로 쓰일 수 있다는 거 알겠죠? 이 녀석이 몇 형식으로 쓰였기 때문에 오형식으로 쓰였기 때문에 rate when waitress가 오가 되고 show you 이 녀석이 뭐가 된다? 오씨가 돼서 이 녀석이 동사 원형이 나왔다는 것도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병렬 구조로서 이렇게 and가 병렬 구조를 이루겠죠. 그래서 뭐다? 뭐를 같이 인다? show와 그 다음에 take를 같이 병렬 구조로 잇고 있습니다. But one restaurant in Germany has to got rid of all its serving staff. 그러나 자, 독일에 있는 한 레스토랑이 자, 그의 모든 서빙 직원들을 갖다가 없애버렸다니. And replaced them with computers. 그리고 그 직원들을 뭘로? 컴퓨터로 대체했다는 거죠. 자, 여기서 보시면 여기 Germany하고 has하고 띄워져야죠. 붙어있네요. 그러면 여기도 형용사 플러스 명사니까 한 레스토랑, 레스토랑을 중심으로 꾸며주겠죠. 독일은 레스토랑이고 자, get rid of는 무엇을 제거하다 뜻입니다. 자, its가 나오는 것은 뭐다? 식당이란 걸 봤기 때문이죠. 그래서 its가 맞을 거고, 자, replace A with B. 이것도 잘 나오죠? replace A with B. A를 B로 대체하다 뜻이네요. Computers choose their meals at the touch of buttons. 자, sorry, sorry. customers네. 소비자들은 그들의 어떤 식사를 갖다가 뭐죠? 버튼의 어떤 터치로서 선택합니다. And when what is food is ready, 자, 음식이 준비되었을 때 it sends to them down the chute. 그 음식이라는 것이 뭐다? 그 사람에게 이렇게 전달된다 뜻이겠죠. 무엇으로? 요건 뭐 기계 장치겠죠. 지금은 로봇 같은 거라고 하죠. 서빙 로봇 같은 거.
자, 소비자라는 것이 뭘 선택합니까? O가 되겠죠. 이렇게 V가 되고 이 녀석이 뭐다? 이렇게 형용사로 플러스 명사로서 뭐다? 버튼에 터치해서. 그리고 and가 나왔어요. 그리고 접속사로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여기 when이 맞냐 what이 맞냐 해서 지금 에이디가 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여기 보면 the food가 S고 is가 V고 laid가 C이기 때문에 완전하기 때문에 당연히 뭐밖에 안 될 수밖에 없다. when밖에 안 되겠죠. 뭐뭐 할 때라고 하면 되겠고, 그리고 여기서 그들에게 뭐죠? send, 그들에게 send down, send to them down the chart라는 건 요새 말하는 서빙 로봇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thankfully 감사합니다. 감사하게도 The, the restaurant still have a real chef to do the cooking. 그 레스토랑은 여전히 요리를 할 수 있는 진짜 셰프는 가지고 있습니다. But the washing is left to the robots. 그러나 설거지는요, 로봇에게 뭐죠? 남겨졌습니다. 떠넘겨졌다는 뜻이겠죠. 감사하게도 부사 처리했으니까 뭐죠? 콤마 찍어서 에이디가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떤 진짜 셰프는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꾸며주겠네요. 그렇죠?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하면 되고, leave라는 거 어떤 상태로 두다는데 be동사 플러스 피피니까 그치? 설거지가 이렇게 남겨진 거죠. 그렇죠? 설거지는 남겨졌어. 설거지가 다른 걸 갖다가 하는 게 아니죠. 숙어처럼 외우셔도 되고, 설거지는 이렇게 남겨졌다는 거. 누구에게? 보시면 이렇게 합시다. V, C고 여기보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서 에이디가 되겠죠. 그 다음 문장 봅시다. The owner say using computers and machine is the good idea. 자, 주인은 말을 하죠. 컴퓨터를 사용하고 기계를 사용하는 것은 좋은 생각이라는 거죠. Because they work well. 왜냐하면 그들은 일을 잘해요. And they don't have to pay them themselves way. 그리고 집주인들은 뭐 할 필요가 없어? 이렇게 로봇이나 컴퓨터에게, 컴퓨터나 기계에게 임금을 지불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그 답은 이 녀석이 them이 될 거고, 그 이유는 봐볼까요? 일단은 the owner say that 에서 뭐죠? 그렇지. owner say that이라고 생략됐겠죠. 여기 say하고 that 생략됐, that 이하를 말하겠죠. 그리고 나서 이 녀석이 that절의 V가 될 거고, because 왜냐하면 자, 그들이라는 것은 여기서는 뭐다? 여기 they가 그치. 컴퓨터하고 기계고, 그리고 여기 있는 they는 누굴까? 앞에 있는 자, they라는 것은 여기 있는 they는 집주인을 말하겠죠. 상가 주인을 말할 거고, 여기 있는 them이라는 것은 앞에 있는 computers and the machines를 가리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S하고 O하고 서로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them이 되겠죠. wage는 임금이란 뜻이에요. They think more restaurant will follow their lead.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은 보다 많은 식당들이 그들의 어떤 선두를 갖다 따르게 될 것이고, 그리고 make way for futuristic fast food. 그리고 미래에 빠른 음식에 대한 어떤 길을 만들어 줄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 여기서 문제는 자, think 다음에 지금 뭐가 생략되어 있죠? that이 생략되어 있겠죠. 그리고 어려운 건 없고, 그 다음 and고 이 녀석하고 그 레스토랑이 길을 만들어 주겠죠. 그럼 병렬 구조가 어디가 돼요? 이렇게. 이 녀석의 병렬 구조는 will follow에 대한 병렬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려운 건 없었네요.